벤츠 만나는 법 알려줌. 무조건 너드남. 근데 너드남의 기준이 높긴 하더라고요. 너드남의 기준이 높긴 한데 맞는 말이긴 하다. 결혼하기엔 최고다. 클럽 한 번도 안 가보고 공부만 한 사람. 근데 아시겠지만 공부가 어떤 공부인지 따라 약간 다르긴 해요. 왜냐하면 시험 공부라는 것이 약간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신선노름이 아니라 경쟁에서 이기기 위한 그 의지를 다지는 공부가 많기 때문에 그만큼 그 욕심이 적은 건 아니죠. 결혼하기에 최고다. 근데 이런 것들이, 이런 분들이 요즘 매력이 많은데 사실 이건 조금 그건 것 같고, 사실 너드남을 뭐, 다르게 말하면 모범생의 다른 말인 것 같아요. 모범생은 약간 근데 진다고 생각하니까 기싸움식으로 이렇게 된 것 같은데 말 자체가요. 그러니까 너드남이란 무엇인가? 제가 볼 때는 모범생의 새로운 단어. 근데 모범생 하면은 자기가 약간 열등생으로 비춰질 것 같아서 약간 기싸움 하다 보니까 너드남이란 말을 대충 때려 붙인 것 같은데, 왜냐면 너드는 나쁜 말이니까요. 약간 상대방을 살짝 낮추는 게 또 우리 대한민국의 말투의 또 특징이죠. 모범하면 자기가 열등생이 되긴 싫으니까. 근데 맞긴 해요. 원래부터 근데 늘 인기가 있었어요. 해외도 마찬가지예요. 해외에서 모범생 싫어하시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정말로. 그러니까 너드남이라는 게 근데 진짜 너드분들이 착각하는 경우가 있다. 진짜 너, 진또배기 너드남들 착각 대, 대잔치가 벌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근데 실제로 그 모범생이라는 걸 우리가 다시 정의해 볼 필요가 있는데, 모범생이라는 것들이, 모범생이라는 분들이요. 분들이 사실 욕심이 많긴 해요. 욕심이 많은 분들이 많다. 당연하죠. 왜냐하면 시험을 보는 공부기 때문에 그냥 무슨 신선 노름 공부가 아니라 이런 점은 조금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겠다.